기침 치료를 했는데 며칠이 지나도 증상이 사라지지 않으면 의사와 상담하자. 특별한 치료가 필요할지도 모른다. 기침, 감기 그리고 기타 호흡기 질환들은 모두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 특히 비가 오거나 추울 때 그렇다. 자연이 제공하는 후추, 정향, 생강으로 기침을 치료해보자. 이 글에서는 몇 가지 재료만으로 기침을 치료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한다. 기침은 매우 흔하지만 기침을 치료하는 방법을 아는 것 또한 중요하다. 만약 몸이 아프면 스스로 약을 먹기가 싫을 수도 있으며 사실 약에 의지하지 않는 것도 좋은 방향이다. 무엇보다도 의사를 방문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증상을 자연스럽게 완화하고 특정 가정요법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도 있다. 왜 기침을 할까? 우선 기침의 종류는 다양하다. 감기, 기관지염, 독감, 알레르기 반응 등으로 인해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기도에 염증이 생기거나 감염되면 기침을 할 수 있다. 원인이 무엇이며 얼마나 복잡한가에 따라 건조하거나 가래가 있을 수 있다. 일반적으로 마른 기침은 감기나 독감이 시작될 때 일어난다. 며칠 지나면 가래가 나올지도 모른다. 가래로 기침하는 것은 치료하기 쉽고 몸이 이미 감염을 일으키는 점액이나 체액을 제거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후추, 정향, 생강으로 기침을 치료하는 방법. 후추, 정향 및 생강은 우리 몸에 좋은 재료이다. 그 특성 덕분에 이 재료들은 호흡기에 아주 좋다. 이런 성분으로 간단한 기침 치료를 할 수 있다. 또한 후추, 정향 및 생강이 몸을 위해 무엇을 하고 어떻게 기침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알려줄 것이다. 후추는 음식의 풍미를 더하기 위해 사용하는 양념이다. 하지만 후추는 사람들이 알지 못할 수도 있는 치유 특성을 가지고 있다. 항산화 성분과 항균 특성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
정향. 정향은 종종 디저트나 차에 사용된다. 치료적 특성과 관련하여 정향은 위장병을 치료하고 소화에 도움을 준다. 이 달콤한 성분에는 통증 완화, 항염증, 항균 및 경련 방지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기침 치료에 사용하는 것은 아주 좋다. 생강. 생강은 호흡기 질환, 특히 목의 통증을 치료할 수 있는 최고의 뿌리이다. 하지만 생강이 호흡기 부분에만 이로운 것이 아니다. 거담제, 항염증, 항생제 성질을 가지고 있다. 게다가 호흡기의 염증을 완화시켜 해독한다. 또한 냄새도 좋고 상쾌해서 짜증을 없애는 데 도움을 준다. 기침을 치료하는 차재료 생강 뿌리 1개, 통후추 3개, 물 1컵 250ml, 달콤한 정향 1작은술 4g, 레몬 1개의 즙. 준비. 우선 통후추를 잘 갈아준다. 그 다음 냄비에 정향과 생강을 한 컵의 물에 넣고 끓인 후 불 위에 몇 분 동안 놔둔다. 다음으로 혼합물에 후추를 첨가한다. 불을 끈다. 마지막으로 레몬즙을 넣는다. 기침이 사라질 때까지 하루에 한두 번 이 차를 마신다. 쉽고 효과적인 기침 치료의 치료법을 사용하면 며칠 안에 기침을 잊을 수 있다. 또한 후추, 정향, 신선한 생강의 훌륭한 특성 외에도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하다. 비타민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기 때문에 질병이나 호흡기 질환 치료에 필수적이다. 기침이 감염에서 나온 것이라면 레몬은 빨리 기침에 작용한다. 며칠 안에 기침을 가라앉히고 이 자연적인 치료를 통해 건강을 되찾아보자. 증상이 나타나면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바로 이 차를 마시자. 이 방법을 일찍 사용하면 감염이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단, 며칠이 지나도 기침이 사라지지 않으면 의사와 상의하자. 왜냐하면 기침이 더 복잡한 병을 암시하는 증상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또한 기침이 알레르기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만성적인 기침인지 여부를 알아낼 필요가 있다.